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다시 맺은 약속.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로 인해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 깨졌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고 폭탄 선언을 하셨죠. 하지만 백성들은 이제 좌절과 낙심에 빠졌고 이 가운데서 아론은 할 줄을 몰랐어요. 그러나 지도자인 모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셔서 다시 그들과 함께 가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실제 모습을 모세에게 보여주셨어요. 물론 앞모습이 아니라 뒷모습을 보여주셨지만 그는 엄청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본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지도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왜요? 어떤 갈등을 이어주고 문제를 해결해 주는 데 있어서 책임을 지고 자기의 몸을 아낌없이 던질 수 있는 사람이 훌륭한 리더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갈등이 회복되고 다시 이제 어, 일상의 모습으로 돌아가면서 어떻게 그 뒤에가 이어지는가를 우리가 같이 보게 돼요. 오늘 본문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이잖아요. 출애굽기가 총 사십 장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후반부에 다다랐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준비한 돌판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다시 준비한 돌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난번에 백성들이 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춤을 추면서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을 보고 모세가 내려와서 그 모습을 보고 기가 막혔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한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산 위에서 하나님 주신 이 돌판을 어떻게 했어요? 내던져서 깨뜨려 버렸어요. 왜 깨뜨렸어요? 돌판이 깨졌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과 약속이 깨졌다는 것을 말하잖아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는데 더 이상 그 돌판의 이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깨뜨렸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돌판을 다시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돌판에 다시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의 내용을 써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깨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약속이 깨진 것인데 다시 돌판을 준비하면 하나님이 그 돌판에 글을 써주시겠다고 하신 것은 그 깨진 약속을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깨뜨린 백성들에게 뭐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이제 다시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오게 됐어요. 하나님과의 언약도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의 만남과 관계도 다시 회복되는 그 중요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돌판을 준비하여 하나님이 다시 거기에 계명과 같은 똑같은 처음 계명과 똑같은 내용을 다시 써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맺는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물이 없을 때 원망했죠. 양식이 없을 때 원망했죠. 그러나 신명기 팔 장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정말로 그들이 힘들었던 건 물이 없어서 힘들었던 게 아니고 양식이 없어서 힘들었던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한 게 그들에겐 가장 힘든 부분이에요. 가장 비극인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못 먹느냐, 어? 뭘 먹고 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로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십만 원짜리 뷔페를 먹든 삼천 원짜리 김밥 한 줄을 먹든 결국 그걸 뭘 먹든지 먹는 거는 다 먹을 수 있어요. 그걸로 우리가 먹을 게 없어 굶어 죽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에 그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더 큰 고통인 거예요. 더 큰 악이고요. 그래서 광야에 있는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뼛속 깊이 와닿았을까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그 의미를 몰랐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얼마나 큰 비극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에게 진노하셨고 그들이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아, 그렇구나. 정말 이 광야 같은 생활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이, 이 힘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다시 새기기 위해서 하나님은 돌판을 다시 준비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모세는 다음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돌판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구름 가운데 만나 주셨습니다. 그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두 번째 주제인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하나님은 그 다시 만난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거 이따가 우리 전체 공과 때도 나눌 건데요. 여러분이 한번 잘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처음 모세를 부르실 때 생각납니까? 처음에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은 처음으로 모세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셨어요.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라는 단어는요, 영어로 하면 비동사예요. 어, 뭐 M 아 있잖아요. 그런 나는 누구다 할 때 그거. 하나님은 누구다. 이게 히브리어로는 존재하다라는 그 동사예요. 야훼라고 쓰고 읽고 어, 쓸 때는 야훼라고 쓰고 읽을 때는 아도나이라고 읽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호와, 이 어원이 어, 동사인 히브리어 동사인 하이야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어의 비동사랑 똑같대요. 있다, 존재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으로 모세에게 그분의 정체, 그분의 이름을 알려주셨는데 그 이름이 바로 존재 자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재 그 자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시간과 존재의 근원이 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래서 처음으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관계가 깨어질 뻔한 그 관계를 모세가 지도자로서 온몸을 던져서 다시 회복하셨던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모세에게 호렙산에서 모세를 처음 부르실 때에 만나주시고 하나님 누구이신지 알려주신 하나님이 이제 호렙산이 지나서 광야에서 그 위기를 잘 넘긴 이 지도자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다. 그 말은 뭘까요? 내가 너를 호렙산에서 처음 부를 때 내 정체성과 지금 백성들과 관계가 깨어질 뻔하다가 다시 회복된 지금 이 순간에 내 정체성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결같이 나는 여호와 하나님 그대로 있고 내가 여전히 내 앞에서 너를 지도자로 삼고 있다. 그것을 모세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의 관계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 여전히 하나님은 모세를 신뢰하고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하세요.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다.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 이 자비라는 말이요, 어디서 나왔냐면 그 구약의 히브리어 성경의 원어를 보면요, 이것은 어머니의 태라는 말에서 나왔다고 그래요. 어머니의 태. 어머니의 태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된 원인도 어머니의 태 안에서 있다가 나왔잖아요. 그건 뭐예요? 어머니의 태는 모든 생명을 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은요, 품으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품어주셨어요. 그래서 물이 없다고 원망할 때 물을 주셨고, 양식이 없다고 원망할 때 만나를 주시면서 지금까지 그들을 품고 이어오셨어요. 이 자비라는 단어가 신약에서는 뭘로 연결되냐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리켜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말이 나와요. 그 마음과 같아요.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그리고 어머니의 태처럼 품으시는 그 마음이에요. 은혜는 뭐냐면요, 값없이 주는, 값없이 베풀어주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은혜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값없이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은혜예요. 여러분, 은혜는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에서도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값없이 받은 구원을 말하는 거거든요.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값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 자비는 어머니의 태처럼 품으시는 하나님, 은혜는 값없이 조건 없이 우리를 부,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구원도 값없이 주어져서 구원의 은혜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 또 어떤 하나님이신가? 두 번째는요, 인자와 진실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요. 인자와 진실의 하나님. 이거를 뭐라고 하면 인자라고 쓰여진 단어가요, 헤세드라고 해요. 헤세드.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헤세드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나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헤세드, 헤세드. 여러분 영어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 다 알잖아요. I love you 그러잖아요. 히브리어로 하나 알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어, 히브리어로는데 근데 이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게 뭐냐면 히브리어는 남성형과 여성형이 있어요. 불어도 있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여자라면 남자에게 사랑한다고 하고 남자라면 여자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그 상대방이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많이는 아니고 많이는 아니고 아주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 여자일 때는 아니 오헤브 오탁, 그리고 상대방이 남자일 때는 아니 오헤브 오트카. 여기서 아니는 뭐냐면 나를 뜻해요. 아니. 그 아니, 그 아니 말고 나예요. 그 다음에 오헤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얘기하려고 얘기한 거예요. 오헤브는 사랑하다라는 뜻이에요. 사랑, 사랑하다. 이게 오헤브예요. 그러니까 오헤브 그러면 사랑하다라는 동사고 명사형은 아하바 그러면 명사형인 사랑이라는 단어가 돼요. 아하바, 아하바. 이걸 왜 얘기하냐면요, 성경에 구약 성경에 나타난 사랑의 단어가 두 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첫 번째 단어가 헤세드라는 말이고 두 번째는 아하바예요. 헤세드는 다른 데서는 어디서 어떤 단어로 표현했냐면 인애라고도 표현했어요. 좀 어려운 말일 수도 있어요. 인애. 이건 뭐냐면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담긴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품어주는, 무조건적으로 아가페적으로 품어주는 긍휼이 담긴 마음의 사랑이 헤세드예요. 그래서 아주 많이 쓰여요. 이 헤세드는요, 룻기서에서도 그리고 호세아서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어, 긍휼의 마음을 가진 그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 줄 때 인자라고도 번역되고 또 긍휼이라고도 여러 단어로 의미로 번역되는데 헤세드예요. 그리고 아하바는 우리가 아는 그 사랑, 그냥 정말 러브로 번역될 수 있는 그 사랑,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나요. 그런데 사실은 이 러브라는 단어보다는 이 헤세드의 사랑이 훨씬 더 범위가 넓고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더 어, 무한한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똑같이 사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전히 아하브는 할 수 있어요. 아하바는. 그러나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은 좀 더 거기에 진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자와 자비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인자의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이고 진실하신 하나님이다. 이 진실하시다는 것은요, 뭐냐면 거짓이 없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거짓이 없이 항상 믿을 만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 사랑이시며 진실하신 하나님이다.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한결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이요, 출애굽기에만 나타난 게 아니에요. 구약성경 여러 곳에 보면은 이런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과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의 모습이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어요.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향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범죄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를 나의 영원한 아내로 맞아들이겠다. 너를 정의와 공평으로 대하고 너에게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겠다. 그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마치 남편이 아내를 향한 사랑처럼 표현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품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 첫 번째는 어떤 하나님이었어요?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는 인자와 진실의 하나님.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하나님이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요. 만약에 하나님의 용서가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드는 범죄한 이후에 아마 멸망당하고 끝나버렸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하나님과 잃어버린 관계를 회복할 수가 있었죠. 우리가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의 용서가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 있겠어요? 하나님의 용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잘 하실 수 있는 최고의 멋진 성품이 뭐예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수천 대까지 사랑을 베풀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모세가 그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뭐라고 다시 한번 간청합니까? 모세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함께 가시겠다 할 때 뭐냐면요, 다시 확인하는 말을 해요. 다시 정말 맞죠? 하나님 정말 이렇게 하시는 건 맞죠? 이러면서 간청합니다. 뭐라고 간청하는지 한번 볼까요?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모세가 간청해요. 제가 한번 읽고 다시 본문을 볼게요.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저희와 함께 가 주십시오. 비록 이 백성은 고집이 센 백성이지만 저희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이 세 가지가 함께 연결돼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들과 함께 가시겠어요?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핵심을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핵심을 잘 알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게 기도잖아요. 그런데 더 깊은 기도를 생각해 보면요, 결국은 그 필요한 것도 누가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그, 그러니까 깊은 기도는 뭐냐면요, 내가 구하고 싶은 기도 제목을 내가 구하는 게 아니라 더 깊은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이 내게 구하고 싶은 그 기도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내가 구하는 게, 그게 더 깊은 기도예요. 이 기도의 제목은 모세가 하나님께 우리와 함께 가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만, 사실 이 기도는 누가 하나님께서 누가 모세에게 주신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도를 받고 싶어 하시는 기도의 제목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것이 내 욕심이 아니라 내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도 똑같은, 하나님도 원하고 바라시는 바로 그것을 구하는 기도. 모세가 하나님 앞에 구했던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당연히 함께 가시길 원하죠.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길 원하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길 원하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과 맺은 약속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셔요. 원하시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 원하시는 것을 모세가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내 욕심을 위해서 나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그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기도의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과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제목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멋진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어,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싶은데 좀 게을러서 어, 예배도 막 늦고 잘 못 드리고 이러는데 하나님 제가 게으르지 않고 깨어서 하나님을 더 잘 믿게 해주세요 라고 내가 기도한 건다 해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야, 너는 좀만 더 깨어서 정신 차리고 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좋겠다 라고 하나님의 마음 먹으신다면 이 기도가 똑같은 거잖아요. 내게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와 하나님이 나를 향해 바라시는 것이 똑같아지잖아요. 그런 기도가 바른 기도예요. 좋은 기도예요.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마음대로 그렇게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가주십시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제입니다. 오늘 마지막 주제, 다시 맺은 약속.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언약을 맺으셨어요. 이제 용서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고, 하나님 말씀하셨던 이런 자비와 진실함과 은혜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다시 언약을 맺어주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안다는 것이 지식이 아니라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성품이 그대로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지 않고 생명을 얻었고, 또 하나님의 그 인자하신 사랑과 진실함으로 여기까지 왔으며, 용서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됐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광야에서 온몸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에 대한 성품을 깨닫고 있는 중이에요. 함께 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성품을 알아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정말 아끼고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를 소개하면서 어 나는 사랑이 많고 나는 내향적이고 나는 이렇고 나는 이렇고 나는 이래, 그러면 그렇게 머리와 지식으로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정말 아는 겁니까? 아니죠. 내가 그 사람과 수십 번 수백 번 만나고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교제하고 그런 걸 통해서 아, 이 사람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이런 부분이 좋은 부분이구나. 아, 이 사람은 이런 성격이구나. 이런 걸 알아가는 게 그게 진짜 아는 거잖아요. 광야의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인자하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자비로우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가라는 거예요. 삶의 경험을 통해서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과 약속을 맺으며 그들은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약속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이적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이적을 통해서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와 하는 거가 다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한 이적으로 사용하셨어요. 신약성경에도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실 때에 예수님 잘 먹고 잘 살려고 하신 이적 하나도 없거든요. 아픈 자를 고쳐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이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이나 홍해를 갈라지게 한 이 놀라운 이적들이 다 뭘 위해서 행하신 거예요? 하나님 자랑하기 위해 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행하신 이적이잖아요. 가나안 땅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여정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적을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들을 구원의 길로 완전하게 이끌어 가시기 위한 과정으로 이적을 통해서 이집트에서 나오게 해주신 것처럼 이적을 통해서 가나안에서도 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적이 그냥 이적이 아니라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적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셔서 그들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나안에 가서 어떤 언약도 맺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이중계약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 서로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아내를 놔두고 다른 데 가서 또 결혼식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말도 안 되죠. 이중계약이죠. 부동산 계약을 하는데 이 집을 팔겠다고 계약을 해놓고 또 딴 사람한테 또 돈 받고 이 계약을 하면은 이중계약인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잖아요. 언약을 맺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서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언약을 맺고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을 섬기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중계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가나안의 문화에도 영향을 받지 말고 가나안 사람들과 계약을 맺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한 것입니까? 다시 한번 십계명을 반복하고 계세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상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었던 이 언약을 똑똑히 잊지 말고 기억해. 너와 나와 맺은 언약은 한 번뿐이야. 가나안에 가서 또 다른 그 문화의 영향을 받고 또 그 가나안 사람들과 약속을 한다는 것은 이중계약이야. 그러니 나와 맺은 이 언약만을 똑똑히 잊지 말고 기억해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세밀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가를 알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말씀 정리할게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결같으시다. 백성들은 막 좌충우돌하고 원망도 하고 막 금송아지 만들고 죄도 짓고 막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결같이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늘 좌충우돌합니다. 많이 넘어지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 용서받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 품고 우리도 그렇게 한결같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좌충우돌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고 원망하고 금송아지 만들고 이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평생 살게 해주시고, 여러분 양식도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부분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